파밍도 웬만큼 했겠다. 레토나 타고 자기장 피해서 이동 중이었음.
보자, 애들 많을 만한 곳이. 에이!
M 누르면 맵 나오는데 이게 화면 다 가려서 나무에 박음 시발.
이래서 운전 중에 뭐 보지 말라 하는구나.
잠시 뒤.
이미 안전지대긴 한데 이 다리만 건너고 내리자.
근데 다리 끝에서 뭐가 움직이는 것 같음.
에이? 해상도가 낮아서 안 보여. 차네. 미친 사람 타고 있어. 차네. 미친 사람 타고 있네.
같은 레토나임. 근데 이 새끼 크크 길을 안 피함.
야야야야! 어어어어! 운전 똑바로 이 새끼야!
이 사람은 방금 나무에 박은 사람이다.
아쭈 멈춰! 멈춰서 뭐하려고? 따라오게. 넌 뒤졌다.
시발놈 턴 하자마자 불이 나게 다시 차탐. 그렇게 철교 앞에서 한 3분은 이니셜 D 찍었다. 박아도 데미지 눈곱만큼 들어오지만 두 병신에 물러설 수 없는 자존심 대결이었음. 근데 잠시 내 차가 급경사에 박힌 틈을 타서 상대가 냅다 철교로 튀임.
어디가! 내가 이긴 거다!
그래도 3분 동안 치고 박았으니 피가 좀 까였길래 진통제 하나 먹고 다시 철교로 향했다. 근데 다리 끝에 아까 그 새끼 있음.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<laughs>
미친놈이 아까 튀어서 여태까지 대기하고 있었음. 크크크. 존나 웃겨서 현우 터짐. 그리고 서로 말은 통하지 않아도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둘 다 동시에 엑셀을 밟음.
이겼다! 됐어!
놀랍게도 존나 세게 팍 부딪히니까 상대 레토나가 공중에 붕 뜸. 2차 상시합은 누가 봐도 나의 승리였다. 하지만 그때
어이, 그건 내 잔상이다. 잔상이다. 잔상이다.
그 선글라스 놈 차가 갑자기 없어짐. 존나 놀랐다 진짜.
뭐야? 씨발 진짜 미친 게임이네. 어디 갔어?
10초 정도 찾아보니까 강에 있음. 갑자기 강으로 워프된 거. 크크.
나 보더니 도망치는 거 샷건으로 잡아서 이겼다. 끝. 끝!